베드로후서 3장 10절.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는도다. 아멘, 아멘. 여기 이제 4절 먼저 한 대로 4절을 보시면 이르되 주께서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라면서 주님의 재림을 조롱하고 또 우습게 여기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베드로는 본문 말씀에서 주의 날이 이렇게 임할 것이다 하고 경고를 하고 있어요. 경고. 베드로가 주님께로부터 받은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경고하는 말씀이죠. 주님의 재림, 세상 종말은 언제 임하느냐? 여기 10절을 보시면 그러나 주의 날이 뭐같이 오리니? 도둑같이 오리니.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하시는 날, 세상 종말이 되는 날, 하나님의 날, 주의 날, 같은 내용이에요. 예, 세상 종말, 주님의 강림하시는 날, 재림하시는 날, 하나님의 날, 주의 날, 큰 날. 구약 성경부터 여호와의 날, 두렵고 떨리는 날, 예, 하늘문이 열리는 날, 하나님의 심판의 날. 이게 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여러 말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에도 보면 10절에는 주의 날, 12절에는 하나님의 날, 그랬죠? 예, 등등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여기 이제 13절은 약속의 날, V-Day, D-Day, 세상 종말, 마지막 날, 알파, 오메가, 오메가, 마지막 날, 끝날. 그날이 언제냐? 그날이 이제 끝장나는 날이 세상 사람들은. 그날이 누구처럼 온다고요? 도적처럼 온다라는 걸 뭘 암시하는 거예요? 아무도 모른다.
도둑이 미리 내가 언제쯤 갈 거다고 얘기하고 오는 도둑이 있어요? 골빈 도둑이 아닌 바에는. 도둑이 오는 것은 몰래 오죠. 아무도 모르게 오죠. 예상치 못한 시간에 오죠. 그것처럼 주님은 예상하지 못한 때 오신다. 아무도 모르게 오신다. 물론 징조는 있어요. 징조. 예수님이 마태복음 24장에서 징조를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올 때 이러이러할 것이다. 징조는 있어요. 그러나 어느 날 어느 시는 몰라요. 그거 발표하는 곳은 이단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이 언제 오실 것이냐, 세상 종말, 세상 끝날이 언제냐, 아무도 모른다. 그런데 뭔 알 수 있다? 징조는 알 수 있다. 예수님이 여러 가지 징조를 말씀하셨어요. 그날이 되면, 인자가 올 때가 되면, 여러 가지 이제 사랑이 식고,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빨리 달리고 빨리 왕래하고, 곳곳에서 지진, 전쟁, 적그리스도가 많은 기적을 행하고 이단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등등 여러 가지 징조를 말씀하셨어요. 지금 그대로 되고 있잖아요. 여러 징조를 볼 때, 아, 임박했구나, 아, 초읽기에 들어갔구나, 느낌으로 알 수 있어요. 그러나 정확한 날과 정확한 시간은 몰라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깨어서 기도해야 돼요. 네. 자, 그러면 주님의 재림의 광경을 좀 살펴보죠. 이걸 우리가 주님이 재림하실 때 현상이나 그 광경을 미리 알 때 우리가 준비할 수 있단 말이죠. 자, 그 광경, 주님 오실 때 그 광경, 그 현상이 어떤 현상이냐. 10절을 보시면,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어떻게 해요? 큰 소리로 떠나가고 그랬어요. 하늘, 이 하늘이요. 저 태양, 저 달, 저 별들, 이 하늘이 떠나간대요. 근데 그냥 떠나가는 게 아니에요. 뭐를 하면서 떠나요? 큰 소리로. 그래서 어떤 큰 소리, 어떤 뭔가 태양빛이 이상하고 달빛이 이상하고 저 하늘이, 저 천체가, 여기 하늘은 3층천을 가리키지 않아요. 이 1층천, 그러니까 공중을 말하죠. 이 천체, 이 하늘이 떠나갈 때 큰 소리가 들린다 그랬어요.
미리 하나님이 베드로를 통해서 우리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하늘에 뭐가 햇빛이 이상하고 뭔가 큰 소리가 난다. 빨리 연락하세요, 서로. 주님이 오시는 날이에요. 근데 떠나갈 뿐만 아니라, 자, 이게 12절을 보시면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라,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어떻게 해요? 불에 타서 풀어지고 그랬어요. 예. 자, 10절에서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지만 12절에서는 그 하늘이 그냥 떠나가는 게 아니라, 그냥 큰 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요? 불에 어떻게 돼요? 탄다. 불에 타서 어떻게 된다? 풀어진다. 풀어진다라는 거는 녹아진다 뜻이에요. 녹아져가지고 없어진다. 뭐가요? 하늘이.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날, 주의 날, 세상 끝날이 되면 하늘에 어떤 현상이 일어날 것이냐? 큰 소리로 떠나가는데 다 불에 타서 녹아져 떠나간다. 떠나간다는 거 없어진다라는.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약속대로 믿는 거예요. 이건 비유가 아니에요. 이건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저 태양이나 달이나 이 태양계 정도 떠나가면 괜찮은데 은하계, 전 우주, 수천억 광년이 넓으로 가도 끝도 없는 우주. 와, 사람들이 과학에 발달한 어떤 난리 펴도 아직도 별의 숫자를 상상도 못하는 광활한 우주. 저거 다 떠나간대. 그래서 제가 옛날에 하도 궁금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를 했어요. 주여, 그냥 요 태양계하고 아니면 은하계 요 지구 근처만 사라집니까? 아니면 그 광활한 우주가 다 사라집니까? 그랬더니 다 사라진다. 제 나름대로 응답 받은 거예요. 이건 성경에는 없는 거예요. 저 혼자 응답 받은 거예요. 저는 하여튼 뭔가 궁금한 게 많았어요, 옛날에. 그래서 계속 기도하면 하나님 나름대로 응답을 줘요. 다 사라진다. 빛의 속도로 1년 가는 거리가 1광년이거든요. 수백억 광년을 가도 가도 끝도 없는 이 우주. 주여, 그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또 그 기도점을 가지고 또 제가 오랫동안 기도를 해서 그때 하나님 응답하셨어요. 내게는 아무것도 아니다. 내게는 생명이 중요하다. 오, 생명이 중요하시대. 아, 그렇지, 그렇지. 예. 지구 덩이가 아무리 커도 밤톨만한 다이아몬드가 더 중요한 거예요. 우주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께는 중요하지 않대요. 생명이 중요하다. 한 생명은 천하도 바꿀 수 없다고 그러셨잖아요. 예, 다 떠나간다. 그럼 이 땅은 어떻게 돼요? 땅. 이 땅은 어떻게 되느냐? 자, 10절을 보세요. 다시 10절을 보세요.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여기 물질은 물질을 가리키는데 더 쉽게 말씀드리면 물질 세계 또는 이 땅을 말해요. 땅. 예, 그래서 새번역성이 거기는 땅으로 번역을 했어요. 땅. 이 지구 땅. 이 땅이 뭐에 풀어져요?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난다. 이 땅이 어떻게 돼요? 12절 중반에도 보시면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여기 물질 땅이라고 했어요. 땅이 어떻게 돼요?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와, 그러니까 이 땅도 녹아진대요. 뭘로? 불로. 아하, 그러니까 주님 재림하실 때는 무슨 심판이에요? 불 심판. 노아 홍수 심판 때는 무슨 심판이었어요? 홍수 심판이요. 노아 홍수 심판 때는 그 바운더리가 어디였어요? 이 지구 땅이었죠. 그런데 마지막 날 주님이 오시는 그날 세상 종말에는 이 지구만이 아니에요. 저 모든 천체, 모든 이 천체와 땅과 영적 세계, 그러니까 저 천상 세계 말고 이 피조물의 모든 대상은 다 불로 심판하세요. 이거는 전 우주적 심판이에요. 모든 피조물의 심판이에요. 그때는 사탄, 마귀, 귀신도 함께 심판하세요. 그래서 그 부분은 여기서 이제 표현은 안 했는데, 계시록 같은 데 많이 나오죠. 예, 또 요한복음, 마태복음 25장에서 예수님, 마지막 날에 주님이 오셔서 오른쪽에는 양으로, 왼쪽에는 염소 갈라가지고 그 염소를 향해서, 염소 같은 인간들을 향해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주님께 진실되게 섬기지 않은 인간들을, 염소를 향해서 사탄과 그의 졸개들을 위해서 예비해 놓은 영영한 불에 떨어져라. 그날 같이 심판을 하시죠. 사탄, 마귀, 용, 루시퍼 그놈하고 모든 타락한 천사놈들하고 귀신들하고 그에게 영향받았던 모든 불신앙자들 함께 지옥으로 하나님이 심판하시죠.
하여튼 마지막 날 최후의 날에는 주님 재림하실 때는 불로 심판하실 것이다. 글쎄요, 그게 원자폭탄으로 하실지 수소폭탄, 중성자탄도 나왔다 그러고 하여튼 별탄들이 많이 나왔는데 그건 아무것도 아니죠. 그게 터져봤자 한 나라 정도 없어지죠. 전 피조물, 전 우주 하나님이 불로 심판하십니다. 그리고 사탄과 마귀와 그 귀신들과 졸개들, 그들이 수소탄 가지고 되겠어요? 하나님의 뜨거운 불로 그들을 심판하실 겁니다. 아멘. 그런데 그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 초읽기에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신 징조가 지금 다 되고 있어요. 사람들이 얼마나 자기만 사랑, 이기적이고요. 얼마나 빨리 왕래하는지, 얼마나 2단, 3단 사이비들이 얼마나 많은지. 우리 주변에도 지금 굉장히 많아요. 우리 주변에 신천지, 요 가까운 교회에서 어느 우리 걸어서 갈 만한 교회예요. 꽤 큰 교회예요. 그게 얼마 전에 신천지가 침투해 들어가고 또 교회를 또 아수라장 만들어 한번 홍역을 치렀어요. 이단들이 지금 곳곳에 있어요. 사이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예. 이방 종교들이 얼마나 날뛰는지 몰라요. 이게 주님 오실 징조라 말이죠. 아멘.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13절을 보세요. 13절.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어디를 바라보도다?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하나님이 약속했어요. 수도 없이 약속을 하셨어요. 새하늘과 새 땅을. 예. 눈물 없고 탄식 없고, 예. 거기는 애통하는 것이나 애곡하는 것이나 다시는, 예, 불법이나 어둠이 없는 것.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을 우리 하나님이 준비해 놓고 계시고 그곳을 바라보자. 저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 저 영생의 세계를 바라보다. 예. 그러므로 우리가 자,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은 먹고 살아야 되고 또 성전도 건축하고 또 지성전도 건축해야 되고 세계선교센터도 건축하고 또 복음도 전하고 그러려면 돈이 필요하고 또 뭐 여러 가지 필요한 게 있어야 되겠죠. 육체가 있는 한은 우리가 이 세상 것을 우리가 완전히 초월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이 땅에서 직장 생활도 하고 사업도 해야 되고 부지런히 성공도 해야 되고 출세도 해야 되고 학교도 들어가야 되고 살림도 해야 되지만은, 그러나 이 세상 것은 곧 불탈 것이라는 거죠. 곧 없어질 거라는 거죠. 그래서 세상 것을 수단으로 성공도 하고 출세도 하고 부지런히 일을 해야 되지만은 그거는 사명 때문에, 그것은 우리가 삶을 유지하기 때문에 하는 거지 거기다 목을 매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인생을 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세상 것을 좋아는 할 수 있어요. 필요하니까. 그러나 사랑하면 안 된다는 거죠. 거기에 집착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멘. 거기에 목을 걸고 그것 때문에 울며 불며 죽네 사네 거기다가 인생을 걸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를 바라봐야 돼요? 새하늘과 새 땅. 우리 주님께 초점 맞춰야 돼요. 믿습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그래서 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11절을 보세요. 11절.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이 모든 것은 하늘과 땅 모든 것이 이렇게 녹아지리니 너희가 어떤 사람에 대해 마땅하냐? 어떤 사람이 되어야 돼요? 11절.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12절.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뭐하라? 바라보고 간절히 뭐하라? 사모하라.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저 영생의 세계, 저 우리 하나님을 향해서 간절히 사모하라. 세상 것에 사모하지 말고 저 하늘의 것을 사모하라. 믿습니까? 예. 그 하늘나라는 어떤 나라냐? 우리가 영원히 살 저 새하늘과 새 땅은 어떤 나라냐? 13절 다시 보세요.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뭐가 있는 곳인? 의가 있는 곳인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저 우리가 영원히 살 곳 새하늘과 새 땅은 뭐가 있는 곳이에요? 의. 거기는 의로운 나라예요. 이 세상, 이 지구는 어떤 곳이에요? 이 천체는 더러운 곳이에요. 사탄이, 마귀가 타락시킨 곳이에요. 여기는 의가 없고 불의, 불법, 저주, 더럽고 죄가 많은 곳, 아주 죄악으로 가득 찬 곳. 그래서 1차적으로는 하나님이 홍수로 심판하셨고, 이제 마지막 심판으로서 이런 마귀가 더럽히고 인간들이 더럽히고 하루 종일 죄만 짓고 돌아다니고 눈으로 생각으로 마음으로 알게 모르게 죄 속에 뒹굴며 사는 죄악이 가득 찬 이 세상, 하나님 불로 심판하신다. 없애버리신다. 그리고 다시는 죄가 없는 것, 의의 세계, 주님이 죄값을 지불하셔서 새롭게 만든 새하늘과 새 땅, 의로운 저 세상, 예, 우리가 그곳에 영원히 살 거라는 거예요.
거기는 한이 없고 원통한 게 없고, 거기는 불의 불법이 없고, 거기는 더러운 것이 없고, 거기는 사탄과 어둠의 세력이 없는 것, 거기는 의와 평강이 있는 것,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자 말이죠. 아멘. 네. 그래서 자, 우리 아까 11절 끝에 어떻게 살으라고요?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라. 주님이 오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라. 거룩한 행실, 경건함, 예, 거룩한 행실로. 그래서 우리가 혹시 알게 모르게 죄를 범했으면 빨리 어떻게 해야 돼요? 경건의 기본이 뭐예요? 회개거든. 경건의 기초가 뭐예요? 예수님의 피거든요. 인간은 다 타락한 죄덩어리이기 때문에 인간 본성 자체는 경건할 수 없어요. 예. 쓰레기가, 썩어가는 쓰레기, 냄새나는 쓰레기가 아무리 포장한다고 경건하지 않아요. 예. 오직 딱 하나, 우리는 죄악으로 뭉쳐진 더러운 쓰레기 같은 존재들이에요. 오직 하나 우리가 경건하게 살 수 있는 것은 뭐예요? 예수님의 피만 의지해야 돼요. 예수님의 피로 회개하고 예수님의 피를 사모할 때 그 사람은 점점 경건해지고 거룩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피를 의지해서 오늘도 회개하시고, 예, 오늘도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주 앞에 나오고, 예, 오늘도 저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면서 간절히 사모하라서 간절히, 아멘. 그날을 사모하면서 회개하면서, 예, 또 주님이 오늘 밤에도 오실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북한의 저 만주에 저 공산당들이 사로잡고 있는 저 북방선교 저곳이 이제 대추수할 때까지는 주님, 만약에 오늘 밤에 오신다면 저 북한, 저 중국 대륙, 러시아 대륙, 저 공산당들이 지배하고 있는 악의 세력이 있는 곳의 사람들은 그대로 지옥 가는 거예요. 그리고 저 중동의 무슬림 지역도 마지막 거기가 마지막 땅끝이잖아요. 그래서 아마 오늘 밤에 오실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빨리 회개하면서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되 북방선교를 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북방선교, 저 대륙선교 마지막 주자로서 우리가 선교 감당할 수 있도록 재정적 기름을 부어달라고, 여러분의 직장 사업을 통해서 재정의 기름을 부어달라고. 이 세상에 있는 한은 돈이 없으면 뭐 움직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가서 지성전 세워야 되고 지교회 세워야 되고 전도해야 되고 죽어가는 영혼 살려야 되고, 그러려면은 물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우리가 물질에 목을 거는 게 아니지만 그러나 수단으로서 방편으로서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공급해달라고.
그러나 거기에 목을 매서는 그건 하나님 안 기뻐하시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께 초점 맞춰야죠. 오늘도 그래서 우리 주의 나타나심을 저 영원한 하늘과 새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면서 회개하되 우리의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건강과 필요한 것들 공급해달라고 기도하십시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주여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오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비밀을 알려주셔서 이제 하나님의 날, 주의 날, 세상 끝날, 종말, 주님 강림하시는 그날, 세상 마지막 날, 이제 곧 조만간에 이루어질 텐데 이제 우리가 마지막 주자로서 주님 우리 주변 사람들을 전도하고 저 북방 열방 선교 감당해서 주님 오실 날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마지막 대추수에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이 사명을 위해서 우리 최선을 다해서 직장생활, 우리 사업, 모든 기업생활을 하되 늘 하나님 앞에 경건생활 똑바로 하게 하옵시며 늘 주님의 보혈을 의지해서 회개생활, 자백생활을 하며 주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아름다운 심령들 되게 하옵소서. 주여 믿습니다. 저 영생의 날, 주여 저 새하늘과 새 땅을 사모하게 하소서. 저 하늘나라 영광의 세계를 소망하면서 오늘도 경건생활을 하면서 주신 사명 감당할 수 있도록 주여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옵소서. 사업의 문들을 열어 주옵소서. 직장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가정의 평강을 주옵소서. 우리의 충만한 게 주 안에서 평강, 평강, 평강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절대로 원수마귀 손 기도의 문을 열어주소서. 회개의 문을 열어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